이제 그러면 허난설헌 갑니다. 여러분, 허난설헌은요, 북인이었어. 인조반정 이후에 단 한 번도 제대로 정치 권력 잡아본 적도 없고 그냥 붕괴돼버린 북인 집안이었고, 북인이어도 명예가 회복된데 허균은 조선시대 내내 반역자의 대명사였고 그 허균 누이였다고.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시 능력만 놓고 보면 진짜로 신사임당과 허난설헌은 비교도 되지 않고, 이 허난설헌의 시가 여러분 중국 대륙과 일본까지 쩌렁쩌렁하게 울렸으니 이 허난설헌 집안이 얼마나 대단한 집안인지 그 이야기를 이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허난설헌 가계도예요. 이 허엽, 와, 아까 제가 집이 강릉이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강릉의 초당동에 뭐가 유명해? 두부 유명하죠? 허엽의 호가 초당이야. 그 초당두부가 바로 허난설헌 집안에서 나온 이름입니다. 근데 허엽도 이이와도 좀 사이가 좋지 않아. 이상하게 여기서 또 신사임당과 대립됩니다. 첫 번째 부인 사이에서 허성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부인 이제 사별하고 허봉, 허난설헌, 허균, 와, 허씨, 천재, 오, 문장가 5명이 다 이름을 떨칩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유명한 인물은 허균하고 허난설헌이지만 허엽 관찰사까지 하셨던 분이고요. 허봉은 허난설헌보다 12살 많은데 관직생활하면서 정말 정말 문학에 뛰어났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허엽이 이 친구들을 이제 교육을 시키는데 글 공부를 가르칠 거 아닙니까? 원래 당시만 하더라도 여러분 여성들은 천자문 읽었으면 이제 그만하면 됐다. 이제 뜨개질 하거라, 수 놓거라. 그게 일반적인데 8살에 이 허난설헌이 시라고 보기는 어렵죠. 유일하게 허난설헌에 남아있는 산문인데 그 산문을 써서 오빠하고 아빠에게 보여주니 그게 이 허난설헌의 광한 전백, 백옥루가 죽은 자들이 가서 노닌다는 정자예요. 뭐 상량문, 그 상량식을 하는데 거기서 이태백도 만나고 어찌고저찌고 했다고 하는데 이걸 8살짜리였어요. 한글로 써도 8살짜리가 이런 시를 쓴다는 게 말이 됩니까? 한문로 음악을 연주하니 난간 옆 어린아이가 춤을 추는데 영롱한 보물이 신선의 옷자락에 떨어지고 반짝이는 별빛과는 머리에 꾸미기로 빛을 내는구나. 옥으로 장식한 석가래 끝은 햇빛에 빛나고 붉은 누각은 안개 속에 우뚝한. 8살짜리가 아빠하고 오빠가, 아빠 허엽하고 오빠 허봉이 입이 떡 벌어져가지고 여러분 이때부터 아빠 입장에서는 그를 가르칠 수밖에 없고, 이게 유일하게 허난설헌의 그림입니다. 허난설헌의 그림에 누가 등장하냐? 소녀가 등장합니다.
자기 자신을 표현한 거죠. 아버지에게 이렇게 사랑을 받고 아버지와 손을 잡고 이렇게 쇳대를 보고 있는 이 그림, 정말 행복하게 어린 시절 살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허엽은 허균과 함께 허난설헌을 함께 글 공부를 시킵니다. 그런데 이제 허봉하고 허난설헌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허봉이 허난설헌에게 글을 가르쳐요. 이 허봉이 허난설헌에게 썼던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허봉이 허난설헌에게 책을 선물하면서 허봉이 관직생활 하다 보니까 중국에 오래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급히 먼저 보내요. 내가 책상자의 보물처럼 간직한 지 몇 채가 지났다. 너에게 주니 읽어보렴. 이제 두보의 소리가 두시연해졌나? 두시연에 알고 계십니까? 모름지기 높은 끝에 올라 문매의 의적음을 한번 보리라라고 했던 두보의 웅장한 포부를 가슴에 안고 나아가는, 내가 한번 써먹은 적이 있거든. <laughs> 내 누이 손에서 다시 나오게 되길 바랄 뿐이다. 그 허봉이 시집간 허난설헌에게 나중에 이제 붓을 선물해요. 허난설헌의 그 시집생활이 쉽지 않았거든. 오래전 성계에서 내려주신 글방의 벗, 가을 규중에 보내니 경치라도 표현해보렴. 그림이라도 그려보렴. 오동나무 바라보며 달빛도 묘사해보고 등불 따라 벌레나 물고기도 그려보거라. 실은 이 허봉이 허난설헌에게는 거의 스승입니다. 그런데 진짜 이 집안이 멋있는 게 허봉이 자기 친구였던 이달라는 인물에게 자기 여동생을 맡깁니다. 이달 진짜 천재였나 봅니다. 그런데 이달이요. 진짜 대단한 집안이라니까. 이달이 서얼이에요. 여러분, 당시 허씨 집안 자체가 엄청 빵빵한 가문입니다. 아니, 아빠가 경상도 관찰사라니까 진짜 양반 가문이야. 양반 가문이 얼마나 서얼들, 서자들을 차별하려고 합니까? 그런데 친구 서얼이지만 너무 학문적으로 뛰어나니 세상에 어찌 보면 서자가 내 여동생의 학문적 스승이 된다고 이런 건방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빠를 믿고 서자이긴 하지만 가르침을 청하거라. 허난설헌이 이달에게 글을 배우는데 허난설헌이 봐도 이달이 천재야. 그런데도 이 성리학적 신분질서 때문에 서얼인데 중앙정계에 진출하지 못하는 그런 현실의 벽을 허난설헌이 이달에게 글 공부를 하면서 느꼈을 것이고, 이 조선란 나라에서 여자로 태어난 자신이 부딪혀야 될 현실의 벽도 분명히 미리 이달을 통해서 알지 않았을까. 그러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림이라든지 그 글을 통해서 허난설헌이 굉장히 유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 이 허난설헌이 결혼을 정말 왜 이렇게 했을까? 여기 김성립하고 해요. 이 김성립이 안동 김씨입니다. 당시 김성립 위로 5대가 과거에 합격한 집안이야. 근데 솔직히 이야기하면 당시 허씨 집안도 대단했기 때문에 안동 김씨야 이거 일종의 정략 결혼이죠. 근데 허난설헌이 아버지가 이 안동 김씨 집에 가서 혼사 이야기를 한다고 하니까 남자 노비 복장을 하고 몰래 가가지고 이 집을 정탐하고 옵니다. 와, 멋있지 않습니까? 조선시대에. 그런데 가서 봤더니 이 안동 김씨 집안이 너무 가부장적이고 그래서 아버지 나 이 집에 시집가기 싫습니다. 딸아, 사랑하는 딸아, 약속이니 이거 결혼해야 된다라고 해서 시집을 가요. 김성립에게. 그런데 이게 여기서부터 허난설헌이 신사임당과 비교해서 좀 억울한 게 뭐냐면, 신사임당이 살았던 시기까지만 하더라도 남자가 여자 집에 시집을 들어서 보통 자식들이 외할아버지 밑에 살다가 독립을 하는데 16세기 후반 그리고 정확하게 임진왜란 이후부터는 친형제도라고 해가지고 여자가 남자 집에 시집살이를 하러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허난설헌이 시집살이를 했던 거의 첫 번째 세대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로 5대가 과거에 합격해야 되니까 김성립도 과거에 합격해야 되죠. 그러니까 과거 시험 준비하는 자기 남편을 보필함과 동시에 시부모를 모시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글방에 거의 가 있고 또 과거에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시부모는 허난설헌 눈치를 주는 거고, 또 김성립이 이 새끼가 못난 새끼야, 자기보다 글솜씨가 훨씬 뛰어난 바로 이 허난설헌에게 시기도 느끼고 질투도 느끼고, 그러다 보니까 보통 과거 응시생들은 합숙훈련을 한단 말이죠. 공부하러 떠나버립니다. 그러니까 시부모 모시고 이 자식 두 명 끼고 혼자 어렵게 시집살이 하고 있으니까 아까 이걸 너무 안타깝게 봤던 오빠 허봉이 이런 시를 써서 선물도 하고 붓도 선물하고 이렇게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허난설헌의 와, 삶이 얼마나 꼬여가는가 봅시다. 아버지가 경상도 관찰사직을 끝내고 돌아오다가 갑자기 지금 같으면 심근경색, 심장마비로 죽어버립니다. 슬픔이죠. 당연히 슬픔이죠. 허난설헌 입장에서는. 그런데 전염병이 돌아요. 딸이 먼저 죽어요. 딸이 죽어요. 아들도 바로 1년 후에 죽어요. 아니, 아들, 딸만 보고 살았는데 아들하고 딸이 하늘나라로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아들하고 딸 어린이 작은 무덤을 써놓고 그 무덤 위에서 울면서 바로 이런 시를 허난설헌이 남깁니다. 곡자, 곡하는 자. 이게 너무 신사임당과 대비되죠. 신사임당 아들은 이이였던 반면에 허난설헌은 그러다 보니까 그 동생 허균이 살아서는 부부금수이 아니 좋았고 죽어서는 제사받을 자식마저 없어졌다.
자식마저 잃어버린 허난설헌의 곡자. 작년에 사랑하는 딸을 잃었고 올해는 사랑하는 아들을 잃었네. 슬프고 슬프도다 광릉 땅에 한 쌍의 무덤이 서로 마주하고 일어섰네. 지금 경기도 광주입니다. 그 옆에 지금은 허난설헌의 무덤도 있습니다. 알고 말고 너희 자매의 혼이 밤마다 서로 따라 노니는 것을 비록 뱃속에, 실제로 이 당시 뱃속에, 허난설헌 뱃속에 다른 아이가 있었지만 과연 이 아이는 잘 클 수 있겠느냐, 어찌 장수하길 바랄 수 있으랴. 실제로 그 아이도 또 유산합니다. 피눈물이 나와 슬픔으로 목매네. 와, 굉장히 슬픈 삶을 살았죠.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자신이 믿고 따랐던 오빠 허봉이 이이를 탄핵했다가 유배를 가가지고 진짜 신사임당 집안하고 계속 걸리죠. 허봉이 또 유배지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동생 허균은 또 유배를 갑니다. 그래서 자신의 죽음을 예상이라도 했듯이 허난설헌은 이런 시도 남깁니다. 푸른 바닷물이 구슬 바닷물에 스며들고 푸른 새는 고운 빛깔의 새에게 기대었어요. 연꽃 27송이 붉게 떨어져 달빛 서리 위에 차가웠어요. 자, 연꽃 27송이 붉게 떨어져, 이걸 허난설헌이 23살 무렵에 썼습니다. 자기 아들, 딸 죽고 자기 오빠 허봉이 죽고 난 다음에 이렇게 썼는데 실제로 허난설헌이 27살에 죽습니다. 그래서 이 허난설헌 죽음에 대해서 허균이 애달파하면서 이런 시를 남깁니다. 그대의 혼은 흩날리면서 어느 곳으로 가시는지, 그윽한 향이 아스라이 실려오니 누이 가신 백옥루는 어디쯤인가. 8살 때 백옥루 관련 시를 허난설헌이 썼잖아. 그곳으로 돌아가 거닐면서 여러 신선 따라 즐겁게 지내소서. 혼자 남은 허균이 누이를 떠나보내고 이런 시를 써요. 우리가 허난설헌이 왜 대단한 시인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아까 신사임당의 글을 봤습니다만 참 좋은 집안에서 여성으로서 곱게 살아온 느낌의 시가 보인다라면, 허난설헌은 남성적인 시까지 쓰는데 이게 중국 역사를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쓸 수 있는 그런 시들입니다. 흉노족을 정벌하고 있는 중국사를 시로 씁니다. 선봉이 나팔 불며 군영을 나서는데 눈보라에 얼어붙은 붉은 깃발 펄럭이지 않네. 구름 자욱한 사마 저쪽으로 사막입니다. 사막 서쪽으로 봉화불 살피고는 중국이에요. 야음을 뚫다 밤중으로 기병이 평원으로 달리네. 내일 아침 오랑캐 진영에 패장병들 모인다고 정찰대 보고하니 활을 쏴 적을 섬멸하리. 창칼에 묻은 더러운 흉노의 피, 흉노족을 이야기하는 거죠. 백마장군 눈을 밟으며 돌아오다. 그리고 이런 시를 씁니다. 이래서 제가 허난설헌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대에 대한 저항 정신이 드러납니다. 분명히 자신이 양반가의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양반가의 세도가 불길처럼 성하던 날, 높은 다락에서 풍악소리 울렸지만 가난한 이웃들은 헐벗고 굶주려 주림배를 안고 오두막에 쓰러졌네. 어느 날 아침 높은 권세 기울면 오히려 북적 이웃을 부러워하리니 흥하고 망하는 것은 바뀌어도 하늘의 도리를 벗어나지 못한다. 이게 여성의 시 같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허봉에게 글을 배웠던 허난설헌은 누구에게 글을 가르쳤겠습니까? 어린 시절에 바로 허균을 허난설헌이 가르쳤겠죠. 어린 허난설헌이 허균에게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우야, 우리는 양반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신분 차별 없는 세상이 더 좋은 세상인 것 같다. 우리가 양반이라고 해서 양반 신분이 아닌 자들을 차별하지 말자. 그러니까 허균이 최초의 한글 소설 홍길동전을 썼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정말 좋은 집안의 양반가의 허균이고 과거 합격자였던 허균이 일반 여인들이나 쓰는, 그리고 서리 이하 뭐 중인들이나 쓰는 한글로 소설책을 썼고, 그 소설책 주인 홍길동이 바로 서얼 중에 얼자잖아요. 평등한 세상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 아닙니까? 홍길동전을 통해서. 대단한 집안이지 않나요? 멋있지 않나요? 그런데 북인 집안이고 반역자의 대명사고, 그래서 허난설헌은 조선이라는 나라에서는 완전히 묻힙니다. 여성시이기 때문에 사대부들이 여성의 글이라고 무시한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는요, 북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허난설헌은 조선에서는 완전히 사대부가에게 매장당합니다. 그러나 허난설헌이 죽으면서 유언을 남깁니다. 허균에게 내 시를 다 불태워라. 허균이 유언을 들어줍니다. 시를 불태웁니다. 근데 불태워놓고 밤잠을 못 이룹니다. 우리 누이의 시, 누이 시를 읽고 다 외웠습니다. 허균이 기억을 해내서 그 시를 써냅니다. 그래서 이거 허균 작품 아니야? 허균 작품일 수도 있죠. 허난설헌의 시랑 더해져 가지고. 그러나 분명히 허균 스스로 이건 내 누이 시입니다라고 이야기하고, 마침 허난설헌의 친정집에 허난설헌의 시집이 살아있었어요. 그래서 난설헌집이라는 글을 허균이 냅니다. 이런 책을요. 근데 허균이 선조 때는 젊었고 마침 임진왜란 때 명나라 사신들을 대접하는 그런 직위에 있었기 때문에 좋은 글귀 없냐 좋은 시집 없냐라고 할 때 저희 누님 시집입니다라고 명나라 사신에게 한두 권 선물로 줬더니 나중에 명나라 사신들이 조선 올 때마다 이 허난설헌 시집 가져가기 위해서 혈안이 돼서 줄을 섭니다. 그리고 명나라에서는요, 허난설헌 시가 이게 어찌 솔직히 여러분 명나라 그리고 청나라 이 시절에는 한문학이 저 당송 그리고 그 전에 뭐 제자 백가 시대 그 시대 한문학을 따라가지 못해요. 그런데 이거는 완전히 옛날에 두보가, 물론 두보는 그 이후의 사람이긴 합니다만 두보가도 울고 가겠다라는 그 정도로 중국에서 찬사를 받았고, 그리고 중국의 조선 사람들의 여러 글들을 모아놓고 있는 이게 조선 시선인데 여기는 김시습, 김시습은 15세기입니다. 금옷이라 최초의 한문소설, 그리고 최치원 글도 있습니다만 이 조선 시선의 상당수 글이, 아니 거의 대부분이 허난설헌의 시예요. 그래서 지금 북경대학의 조선학과에서는 허난설헌의 시를 지금도 공부합니다. 그리고 18세기에는 동네에서 일본 상인들이 모여들고 일본 사신이 왔다 갔다 하다가 동네에서 누군가가 허난설헌의 시집 이걸 가지고 일본으로 가가지고 일본에서도 열풍이 불어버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 사대부들에겐 여인이고 북인이어서 무시당하고 묻혀버렸던 허난설헌이 살아있었을 때 자신의 세 가지 한을 이야기합니다. 나는 왜 여성으로 태어났고, 그리고 왜 조선에서 태어났으며, 그리고 왜 내가 김성립에게 시집을 갔단 말이냐. 이 세 가지 허난설헌의 한. 그러니까 정말 박복한 삶을 살다가 27 꽃다운 나이에 저물어버린 허난설헌. 아쉽죠? 조금만 더 오래 살았더라면 훨씬 더 많은 작품들을 우리가 엿볼 수 있을 텐데, 허균 이야기도 제가 나중에 한번 하겠습니다만, 오히려 우리 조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는 신사임당이 내 롤모델이다. 나는 그냥 훌륭한 엄마인지 알았는데 누릴 것 다 누리고 또 이렇게 부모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엄마 입장에서는 자식이 잘 되는 게 짱이지 않냐. 그리고 허난설헌의 삶은 너무 박복했기 때문에 허난설헌의 삶을 살고 싶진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분 다 다 멋있는 분들이죠. 그러나 시대마다 평가가 너무 극에서 극을 달렸다. 어떤 여인은 우리 역사를 대표하는 여인으로, 어떤 여인은 이름조차 알기 힘든 여인으로, 이게 다 어찌 보면 붕당의 폐고 역사 교육의 좀 문제점이지 않나 라는 말씀과 함께 역사 라이벌전 신사임당과 허난설헌 이야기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